최근에 포항에서 규모 사 점 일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국민들의 걱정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재난에 교회라고 예외일 수는 없겠죠.
재난 때문에 파손된 교회를 돕는 전문가가 있습니다. 건축회사를 운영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에 큰 위로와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박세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발생한 태풍 콩레이. 전국 오만 오천칠백이십팔 가구의 정전 피해와 사백칠십여 명의 이재민, 주택 천삼백이십육 동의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강구제일교회도 당시 침수 피해를 입었던 교회 중에 하나. 수리 견적만 해도 오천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봉고차가 침수되고 의자가 물에 떠다닐 만큼 심각한 피해. 당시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 긴급구호단 부단장이었던 서일권 장로는 부족한 교단 지원금에도 교회 구호를 향한 마음을 받았습니다. 본인이 관리하던 건축 현장을 태풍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확신 때문입니다.
백오십 미터 거리를 날아가서 주차장에 차를 세 대 정도를 파손시킬 정도의 큰 무게였는데, 첫째는 사람이 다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감사하고, 어, 그런 가운데 마음에 이제 감동이 있었습니다. 강구제일교회는 뭐 제가 복구를 하면 좋겠다는, 예, 그런 작은 소망이 있어서,
감사를 실천으로 옮기고자 강구제일교회의 리모델링 비용을 책임지기로 한 서장로. 덕분에 교회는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났습니다. 서장로는 이 밖에도 화재로 전소됐던 합산교회 등 재난으로 어려움에 처한 교회들의 리모델링과 재건축을 해왔습니다. 건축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전공과 인맥을 활용해 섬김의 손길을 베풀고 있는 것. 작년 고려와 고신총회가 통합하면서 건립된 통합기념교회 한마음교회 건축 과정에서는 건축의 마중물이 되는 후원금을 결심하기도 했습니다. A to Z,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진다는 뜻을 가진 본인의 회사처럼 한번 마음을 먹으면 끝까지 건축을 책임지는 서장로. 본인이 드러나는 것이 부담스럽다는 말과 함께 도움의 손길들이 계속해서 퍼져나갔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전해봅니다.
우리가 뭐 그냥 빈손으로 왔고 또 하나님 부르면 가야 되는데, 어, 이 땅에 많은 것 가지고 좀 쓰고 가면 안 좋겠나. 어렵고 힘들 때, 또 긴급한 상황 속에 재난을 당했을 때, 필요로 할 때, 우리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있을 때, 예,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으면은 참 얼마나 좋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가진 달란트로 쓰러진 교회를 일으키는 꾸준한 손길이 소소하지만 울림이 있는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